아빠, 어디에요, 어디? 아, 빨리 알려주세요.
에이, 루태야, 그냥 알려주면 재미없잖니. 에? 에이, 직접 찾아보렴.
아? 아, 그러지 말고 그냥 알려주세요. 지금 엄청 궁금하단 말이에요.
안 돼요, 안 돼. 자, 한번 어디 있을 것 같은지 말해보렴. 이 맞추면 아빠가 선물도 줄게.
알았어요. 그러면 힌트라도 주세요. 어느 방에 있어요?
당연히 거실이겠지?
거실이라? 어, 여기다! 아빠, 여기요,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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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어, 맞았나 보네요. 여기요, 여기. 여기 하로이 맞죠?
아, 아이, 여기 말한 거였어? 아이, 거기는 아니지.
네? 아니라고요?
어이, 그래, 아니야. 아이, 왜 거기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거야 당연히 화로에서 이렇게 나온 연기가 이쪽 환풍기를 타고 굴뚝이랑 연결돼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 어이, 그거 참 신기한 생각이구나. 아이, 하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땡이란다.
에이, 그럼 힌트 또 줘요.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은 다음 힌트는, 아, 그래, 그래. 루태야, 사실 굴뚝은 이 우리 집 밖에서 보면 보인단다.
네? 밖에서 보면 굴뚝이 보인다고요?
그래. 아, 루태 우리 집 뒤쪽은 놀러 간 적이 별로 없지?
네, 거기는 크게 할 놀이도 없고 갈 이유가 없어서요. 그럼 집 뒤로 가면 굴뚝이 보인다는 얘기구나. 아이, 다녀올게요.
아이, 그래, 다녀오렴.
우리 집 뒤에서 보면 보인다 이거지? 가끔 뒤에를 가도 막 제대로 본 적이 없으니까 몰랐네. 그래도 굴뚝이 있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 수 있으니까 다행이야. 어디 보자. 어? 저거 혹시 굴뚝 아니야? 진짜 있었구나. 근데 왜 지금까지 굴뚝이 있었던 걸 안 쓴 걸까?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문제는 이 굴뚝이 어디랑 연결되어 있냐는 건데, 굴뚝 맞겠지? 위가 뭔가 다른 거 보니까. 어디지? 어? 아, 저기! 저기가 주방에서 보이는 창문이지. 그렇다면 진짜 화로는 아니겠구나. 주방에서 오른쪽이니까, 예? 설마 식탁 뒤? 근데 거긴 누가 봐도 막혀있는데? 이상하다. 뭐지? 응? 잠깐 기다려봐. 그러고 보니까 아까부터 아빠가 자꾸 지하실에 왔다 갔다 거리시는 것 같은데?
아! 지하실이구나. 거실이라고 하시긴 했지만 그래도 그쪽도 약간 주방이랑 연결돼 있고 지하실 있고 하니까 아마 맞을 거야. 나 속이신 건가? 어, 그랬을 거야. 지하실은 옛날에 있는지도 몰랐으니까 내가 모를만 하지. 아빠만 알고 계셨나 보다. 드디어 찾았다.
어휴, 어휴, 드디어 다 치웠네. 아휴.
아빠!
아이, 그래, 왔니? 아, 찾았어?
네, 당연하죠. 창문으로 아빠가 움직이시는 거 보고 힌트를 얻었어요.
에? 어디인 것 같은데?
그건 바로 아빠가 여기 거실이라고 하시긴 하셨지만 지하실이에요.
에? 지하실?
네, 아까 창문으로 아빠가 계속 지하실로 움직이는 거 봤거든요. 그래서 굴뚝이랑 잘 연결되는지 확인하려고 내려가신 거죠?
아, 에? 아이, 아이, 그런 거 아닌데.
에? 아니에요? 그리고 보니까 이 식탁 이거 왜 여기 내려와 있어요?
아이, 그거야. 이 굴뚝을 보여주려면 식탁이 거기 있으면 안 돼서 아닐까?
어, 아, 그렇다는 건 설마!
아이, 이제 눈치챘나 보구나.
아빠, 혹시 설마 여기에요?
아이, 그래, 그래. 거기란다.
어?
자, 잘 봐보렴.
네?
에이, 자, 자.
어, 우와! 진짜 있었다! 오,
루태야, 혹시 예전 집 기억나니?
예전 집이요? 혹시 저기에 있던 거기요?
그래, 그래, 그래. 예전에 집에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난로가 있었잖니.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있었어요. 거기 난로 앞에서 아빠 자주 누워 계셨었잖아요.
아이, 그렇지, 그렇지. 자주 누워 있었지. 아이, 근데 루태도 좋아했었잖니.
네, 당연히 좋아했었죠. 여기 이렇게 앞에 있으면 되게 따뜻했었잖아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서 이 만들 때 난로도 만들어 달라고 했었는데 그 이사 올 때쯤이 봄이라서 막아둔 거였거든.
아, 그래서 막아둔 거였구나. 그럼 우리 이제 겨울이니까 겨울 동안엔 이 난로 쓰는 거예요?
그렇지. 자, 여기 이제 자, 이렇게 카페.
오,
자, 이렇게 하고. 자, 어떠냐?
어, 좋아요, 좋아요. 여기 앉아야지.
그래, 그래. 아유, 아빠도 앉아야겠구나. 아유, 아유.
어, 따뜻해. 아빠 완전 좋은데요?
그치? 아이, 좋아할 줄 알았다.
그럼 아빠, 우리 트리도 이쪽 근처로 옮기는 게 어때요? TV에서 보니까 트리는 막 여기 난로 옆에 있던데?
오, 어유, 그거 좋지. 아유, 그래, 그래. 옮기자꾸나. 아이, 그리고 난로 앞으로 이거 좀 더 꾸며보고.
네, 트리는 조금 주방에 방해되긴 하겠지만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선물들도 이거 아빠가 다 가져갈게.
네.
자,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난로가 생겼으니까, 양말. 양말도 다, 근데 이건 담겨져 있는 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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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양말을 넣어야지.
이렇게 해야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다가 넣어주신다 그랬어요.
아유, 그래. 잘 알고 있구나.
그리고 이쪽도 이쁘게 꾸며야 산타 할아버지가 좋아하시겠죠? 이쪽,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눈사람도 추울 것 같으니 여기다가 이렇게 난로 옆에다가 하나 세워두자꾸나.
눈사람을 세워주자고요? 눈사람 녹아요, 안 돼요.
아, 그러면은 눈사람을 여기다가 놓을까? 여기 이렇게?
네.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좋아, 좋아.
녹으니까 안 돼, 안 돼. 히히, 이쁘다, 이뻐졌어요.
아, 그러게. 이제 진짜로 대충 다 꾸민 것 같네.
네, 완전 좋아요.
그럼 우리 이제 저녁이나 먹을까, 루태야?
아, 좋아요, 좋아요. 집 꾸미나 완전 배고파졌어요.
아이, 그래, 그래. 잠깐만.
네. 근데 잠깐만.
자, 다 됐다. 루태야, 오늘 저녁은 이 돼지고기랑 감자란다.
네, 네, 네.
어? 루태야, 왜 그러니?
아빠, 근데요.
어? 왜 그래?
저희 밥은 어디서 먹어요?
에? 아이, 어디서 먹냐니? 당연히 여기 식탁에서.
식탁은 지하실에 있잖아요.
어? 아이, 그렇네. 난로를 꺼내면 이 식탁을 치워야 했으니까.
그럼 어떡해요?
에이, 루태야, 이거 혹시 기억나니?
네? 또 뭐가 기억나요?
우리 예전에 살던 집에 식탁 없었잖아.
그렇죠.
자, 그럼 여기 앉으렴. 자, 얼른 먹자꾸나.
에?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요.
에이, 알겠어요. 그럼 얼른 먹어요.
맛있게 먹으렴.
네.